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우아우스의 튜터로 참여하게 된 그 솔토 건축을 이끌고 있는 건축가 조남호입니다. 솔토지빈의 의미는 어, 그 솔자는 이제 거느릴 솔자를 쓰고, 어, 흙토의 어조사지 또 어떤 영역, 바운더리라는 뜻의 빈자를 쓰는데, 어, 그러니까 뭐 이제 땅을 거느리는 범위라는 이제 뭐 직설적으로 표현하자면 이제 그런 뜻인데, 땅을 거느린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대상이 되는 물리적인 땅이 있다면 우리가 어떤 거기서 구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어떤 우리가 지향하고자 하는 어떤 상황을 만들어가는 대상이 되는 땅, 범위, 뭐 이런 뜻으로 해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설계사무실이 하는 일과 연관해서 적절한 이름이라고 생각해서 솔토지빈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고, 어, 저희가 사무, 저희 사무실이 이렇게 이제 진행하는 방법은 주로 이제, 어, 어떤 그 역사의 선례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고자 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어떤 건축 유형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게 우리 사무실이 지향하는 하나의 어떤 방식, 또 목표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두 번째 튜터로 참여하게 됐는데, 지난번에는 이제 재난건축이 주제였어요. 그만큼 이제 제가 다양한 일에 관심이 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또 튜터로 참여하게 된 것은 뭐 저로서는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튜터의 역할은 뭐 보통 이제 다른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서 설계를 할 때 그 튜터의 역할하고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우아우스는, 음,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학생 자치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학교 스튜디오의 작업들이 튜터의, 음, 리드에 따라서, 음, 하는 과정이라면, 어, 이 우아우스의 이 작업은 학생들이 주체가 되고 튜터들이 거기에 조언자 정도로서 참여하는 것, 음, 그게 이제 일반적인 스튜디오하고 좀 다른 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저도, 음, 거침없이 말하고 대신에, 어, 학생 여러분들은 크게 개의치 않고 자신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뭐 당연히 디에프디가 필요한 주제이고 또 이 코로나 상황을 지나는 시점에서 환경 문제를 고려할 때 뭐 절실하고 필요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주제에 대해서 부정적인 관점도 있어요. 그게 어떤 생각에서냐면 사실 뭐 건축은 굉장히 오래 가는 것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유럽의 건축을 보면 도시도 그렇고 백 년, 이백 년 된 건축들이 여전히 있잖아요. 그 건축들을 만들면서 해체라는 걸 전제로 해서 만들어야 될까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건축의 굉장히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는 오래 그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건축의 속성이고 그게 건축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자꾸 뭔가 해체된다는 걸 전제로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는 이상한 일이죠. 대한민국의 강남에서 뭐 지난 그 수십 년도 안 지나서 지금 강남 전체가 지금 새로 재건축되고 있잖아요. 이거는 뭐 거의 전대미문의 상황이죠. 그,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비판적 관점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어떤 그 우리가 어떤 기능주의적 사고, 또 인간 중심의 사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리가 어떤 우리가 목적하는 어떤 건물을 짓기 위해서, 어, 어떤 부분, 그 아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냥 전체의 도구적 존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반성적으로 보는 것, 이게 나는 그냥 제일 핵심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해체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부분의 의미가 되게 중요해지는 거죠. 전체에 예속되는 게 아니라 이 전체를 위해서도 만들어지지만 전체가 부분을 위해서도 음, 양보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 주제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중요한 주제이면서 또 동시에 건축의 입장에서 보면 비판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일대일 작업은 건축 분야에서 정말 중요한 경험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건축의 교육이 크게 보면 이제, 어, 둘로 나눠질 수 있는데, 소위 아카데미즘적 전통이 있고 또 기술적 전통이 있고 그렇죠. 근데 이 점차 이 기술적 전통이 약해져 온 거예요.
기술적인 거에 대한 경험이 교육 과정에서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렇게 이론이나 논리 이런 것들 위주죠. 그래서 가끔 이제 뭐 워크숍 같은 걸 통해서 뭐 제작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있는데 턱없이 부족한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조차도 미니어처처럼 만들고, 이건 허구예요, 허구. 사실은 건축에서 중요한 거는 실체적 경험이에요. 실제적 경험. 그것이 이제 아무리 작더라도 실제 스케일로 만들어 보는 것, 실제 재료로 만들어 보는 것, 그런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죠. 어, 아무튼 뭐 지금 그 우아우스에 참여하고 있는 학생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어, 어, 이런 일들이 학기를 계속, 계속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활력 있게 이 과정들을 계속 이끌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어, 뭔가 하고자 한다면 학교 교육하고 관계없이 스스로들 그걸 채워나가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좋은 교육을 그냥 받는 것 역할이 아니고, 적어도 대학생이라면 받기도 하지만 스스로도 그걸 이렇게 비, 비평적으로 바라보고 스스로 부족한 것들 이렇게 채우고, 스스로 안 되면 연대해서 이 과정을 만들어가고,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우아우스에 참여하고 있는 학생들의, 어, 정말 그걸 칭찬하고 싶고, 또 이것으로 인해서 얻는 결과는 정말 좋은 성과로 이어질 거라고 이렇게 확신합니다. 예, 이번 광주폴리의 작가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어, 이번 우아우스의 주제하고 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광주폴리를 만들고 있는 그 두 가지 큰 주제는 뭐냐면, 하나는 숨쉬는 폴리예요. 음, 거의 목구조로 만드는데, 어, 온전히 이제 실내 공간을 갖는 한 작은 규모의, 어, 건축인데, 음, 저는 이제 보통 이제 근대 이후의 건축들이 점점 이렇게 강한 재료를 통해서 약간 이렇게 영원무궁할 것 같은 것들을 만들려고 애써왔죠. 더 점점 더 강해지게. 그런데 이제 이게 재난 상황이 되니까 그 강함이라고 하는 게 우리를 향하는 거예요. 나를 보호하는 강함이었는데 이게 우리를 공격하는 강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약한 재료, 또 뭐 심지어 세월이 지나면 푸석푸석해지고 하는 재료, 이런 걸 통해서, 어, 어떤 이 강함에 대응하는, 대체하는 새로운 방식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나무 같은 걸 보면 나무 껍질이 그렇게 강하지 않잖아요. 작은 껍질들의 겹들이 이렇게 서로 연대해서 이걸 보호하잖아요. 또 손상돼도 또 복원될 수 있고, 마치 그런 것처럼 뭔가 이렇게 안과 밖이 또 완벽하게 차단되지 않는 그런 숨쉬는, 그러니까 지붕조차도 나무로 마감되어 있는 그런 이제 숨쉬는 폴리 개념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동한다는 거는 어, 그러니까 지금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디에 지어졌다가 또 없어지잖아요. 근데 어, 이 폴리가 갔다 오면 돼요. 새로 만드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마치 지금 해체를 걱정하는 것처럼 이동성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나는 이제 좋아하는 주제는 아니에요. 건축의 속성은 이렇게 머물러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동하는 속성은 건축적 속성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어, 이게 가서 쓰임을 갖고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새로운 쓰임을 갖게 되고, 이거는 이제 하나의 시설이 여러 가지, 그러니까 새로운 폐기물을 만들지 않고 계속 이동하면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수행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개의 건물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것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 해체를 주제로 하고 있는 우아우스의 주제하고, 그러니까 그 재료들이 어떻게 친환경적인 재료를 쓰고 그게 어떻게 결합하고 어떻게 해체되는지 뭐 이런 문제를 연구하는 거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튼 뭐 학기 중에 이런 일들을 진행하느라고 음, 고생이 많을 텐데, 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저는 뭐 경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함께 모여서 연대하고 함께 나누고 내 정말 귀중한 아이디어도 다 공유하고 자극을 주고, 그래서 일 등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그런 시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칠월에 만나요.